오늘은 짐승의 표 666에 대한 부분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6장에 보면 흰말 탄 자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 이 흰말 한 마리가 있고 그 위에 탄 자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똑같이 흰말 타신 분이 요한계시록 19장에 등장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 나오는데 요한계시록 19장에 나오시는 분이 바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요한계시록 19장에 등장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한 자가 요한계시록 6장에 등장하는 흰말 탄 자입니다. 이 자는 나름 왕입니다. 왕. 신비의 사람입니다. 잘 안 밝혀져 있죠. 라틴어로 렉스가 왕이거든요. Rex. Rex가 들어가는 뭐 이렇게 이름들을 하며 뭐 이렇게 등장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자는 속이는 왕입니다. 그리고 6이라고 하는 숫자로 드러냅니다. 오늘 짐승의 표 666 했잖아요. 6. 6이 라틴어로 hex입니다. Hex. 전부 X가 들어가. 보면. 뭔가 미지의 인물 그러면 X 하잖아요. 성경을 봤더니 요한복음 16장 11절에 이 세상의 통치자 마귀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흰말탄 자는 어떻게 등장하냐면 숫염소, 작은 뿔, 북쪽 왕, 사나운 용모를 가진 그런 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부터 11장에 보면 이러한 이름들로 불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적그리스도고 이자는 죄의 사람이고 멸망의 아들로 불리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에 보면 이제 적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구절이 등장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모든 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것이 오리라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지금 그것이 이미 세상에 있느니라. 적그리스도 그리고 죄의 사람, 멸망의 아들 등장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끝없이 깊은 구렁에서 올라오는 짐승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요한계시록 17장 5절부터 쭉 9절에 보면 그렇게 끝없이 깊은 구렁으로부터 나와서 멸망으로 들어갈 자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에 있는 것처럼 13장 마지막에 이제 짐승의 표가 등장하고 666이 등장하죠. 그에게 표가 있고 이름과 숫자가 등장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게 이제 한 사람의 숫자 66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계시록 6장의 흰말 탄 자, 적그리스도죠. 이 적그리스도는 활을 가지고 등장을 했습니다. 활을 가지고 등장했어요. 근데 성경에 활을 쓰고 이렇게 사냥하는 사람의 이름이 두 사람이 등장해요. 그게 에서하고 님롯이에요. 님롯. 근데 에서와 님롯은 성경 어디를 봐도 좋게 언급된 게 없어요. 전부 다. 전부 악한 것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 활 쏠 때 활 쏘는 사람이 시위를 당기잖아요. 이렇게 딱 해서 이걸로 당기잖아요. 저도 이렇게 국궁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뭐 있더라고 어디 가니까 당겨보는데 우리 국궁이 엄청 힘들대요. 당겨보니까 안 되죠. 손가락으로 이렇게 힘이 부족하면 세 손가락으로도 당기는 거예요. 근데 이 흰말 탄 자의 활을 가진 신호가 뭐냐면 집게 손가락을 살짝 구부리는 거예요. 이렇게 구부려서 신호를. 여러분, 보이스카우트 경례를 하거든요. 보이스카우트 경례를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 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자, 담배 피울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피우잖아요. 이 두 손가락으로. <laughs> 처칠 수상이 승리의 부위를 보일 때도 이렇게 했어요. 이 모습. 교황이 축복할 때도 두 손가락을 사용합니다. 이 두 손가락으로 카톨릭이 이렇게 긋잖아요. 이렇게. 십자가 모양 긋는다. 십자가가 라틴어로 crux의 거예요. Crux. X가 들어가요. 십자가를 이제 이들은 숭배를 하는. 이걸 그림으로 제가 좀 찾아봤어요. 이렇게 합니다. 보이스카우트 경례를 이렇게 하고 처칠도 이렇게 하고. 여기는 아기 예수라고 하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손가락이요, 평범하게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림이. 카톨릭의 그림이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오늘 예쁘게 이렇게 그려놓지 왜 이렇게 그려? 다 그런 식으로 그려놓아요. 이렇게. 이거 교황 이 타로 카드거든요. 타로 점 볼 때 쓰는 타로 카드, 이 교황이라는 사람인데 여기도 손가락이 그렇게 돼 있어요.
좀 뭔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미를 알고 적그리스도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하이히틀러 할 때 막 이런 식으로 뭐 독일군 한 것처럼 자기들끼리 뭐 이런 신호라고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하는 게 뭔가, 그렇죠. 그 의미가 뭐냐면 활 쏘는 자의 의미는, 이 신호의 의미는 뭐냐면 죽여라라는 거예요. 활을 땡기면 죽이라는 거거든요. 활 쏘면 맞으면 죽잖아요. 이게 죽이라는 말이에요. 실은. 그러니까 계시록 6장에 흰말 탄 자 뒤에는 전쟁이 등장하고 사망이 따르는 거예요. 정복하고 뒤에 보니까 계속 전쟁이 나오지 사망이 나오지 계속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바알이라는 말도요, 히브리어 원어 가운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털이 덥수룩한 활 쏘는 사수나 말탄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알하고도 이 활 쏘는 자하고도 연결이 돼요. 그래서 계시록 6장에 등장하는 이 말탄자의 손가락 동작이 이걸 이제 가슴이나 이마에 십자가 긋는 성호하고 같는 거예요. 똑같이. 자, 근데 사람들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십자가를 걸어놓고 또 좋아하고 십자가 장신구도 하고 다니고 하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주님 달린 십자가는 장신구가 아니잖아요. 저주요, 저주. 사형틀이고요. 그런 말 하잖아요. 예수님이 전기의자에 돌아가셨으면 목걸이를 전기의자 해갖고 여기 목에 걸고 다닐 거냐고요. 단두대에 돌아가셨으면 단두대 여기다가 목걸이 하고 다닐 거냐고요. 유독 십자가는 다 하고 다닌다 이거죠. 그럼 적그리스도는 활만 있지 화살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화살이 없으니까 못 쏘잖아요. 평화로 정복하는 거예요. 다니엘서에서 예언돼 있어요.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서 무엇으로 정복하냐면 나라들을 삼키냐면 평화로 정복하는 거예요. 평화. 평화라는 이름. 근데 정작 평화를 준다고 해놓고 어떻게 되죠? 고통을 줍니다. 뒤에 보면 고통이에요. 이제. 적그리스도 손아귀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면 바꾸는 거죠. 바로 고통이에요.
자, 활 쏘는 자의 이 손가락의 표시 뭐냐면 적그리스도의 숫자가 666이에요. 666. 헬라어로 보면 아까 말한 것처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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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계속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시록 17장에서는 바로 짐승으로 불리고 계시록 17장에 등장하는 것처럼 그의 적그리스도의 신부는 신비의 바빌론입니다. 신비라 큰 바빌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이 엄이라. 쭉 보니까 이게 로마 카톨릭이죠. 자, 이 흰말 탄 자는 두 손가락으로 인사하고, 그렇죠? 그리고 평화를 말하는 가운데 다 나라들을 삼킬 거예요. 그리고 고대 로마 제국을 계승한 나라가 될 거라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예언되어 있다는 거죠. 자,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할 겁니다. 이 자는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천재예요. 최고의 정치가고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는 최고의 연인이고 최고의 스타고 학문과 예술의 대가고 세상의 존경과 찬사를 한 몸에 받는 종교 지도자로 등장을 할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처럼 등장할 거예요. 가짜 그리스도인데 진짜 그리스도처럼 등장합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어떤 직책을 의미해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 주님은 어때요? 주 예수 그리스도죠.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모든 것의 주인이신 주잖아요. 주인이 되신 기름 부음 받으신 구주라는 말이에요. 말 자체가, 의미가. 그리스도라고만 하면 뭐예요? 구원자나 구주가 아니에요. 거기에는 구원자나 구주가 없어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사탄도 그리스도잖아요. 사탄이 구원자냐고요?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인데 사탄도. 구주 아니에요. 구원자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할 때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정확히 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말보다 그리스도라는 말만 하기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왜? 사탄도 그리스도거든요. 그리스도를 영접하세요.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그리스도를 뭐 믿습니까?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주 예수님을 영접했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이런 표현들을 의도적으로 안 쓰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하고 직접 관계가 있는 이름은 예수예요. 예수님. 그래서 주인 되시는 주가 들어가 있고 우리의 구주라는 예수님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았다는 의미 다 들어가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사탄은 뭐죠? 적그리스도예요. Antichrist. 적그리스도.
자, 이제 그러면 재림 때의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첫 번째로 로마 카톨릭이 정치적인 통치권을 행사할 겁니다. 계시록 17장, 18장을 보면 이제 모든 걸 다 통치하려고 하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 그리고 이스라엘은 아직 회심을 안 했어. 예수님을 메시아로 맞아들이지 않은 채로 이스라엘 본토로 다 가 있을 거예요. 모여들 거라는 거죠, 점점. 계속 지금 이스라엘로 회복하고 있어요. 모여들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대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지금 현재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는 성도들에게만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데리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대환란이 끝날 때 이제 대적들에게 공개적으로 등장하실 겁니다. 지상 재림하시는 거예요. 대환란의 마지막. 자, 여러분 숫자를 다 가지고 살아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번호를 가지고 있어요. 전화번호 다 있잖아요. 운전면허번호 다 있잖아요. 면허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겠죠. 학번이 있고 군번이 있고 운동선수는 등에 등번호가 있고 뭐 차량 번호도 있고 다 있어요. 문 열리면 다 번호키를 가지고 있어요. 번호 눌러요. 그래서 지금은요, 인격보다 숫자가 더 중요한 세상이 됐어요. 수로 사람을 판단해요. 짐승의 숫자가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이 돼 있죠. 계시록 13장 18절에 짐승의 숫자, 한 사람의 숫자 666이라고 돼 있죠. 역대기하 9장 13절에서도 에스라 2장 13절에서도 다 이 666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솔로몬이 금을 모았던 게 666이고, 에스라 2장 13절에서도 아도니캄, 이게 이제 반역자의 우두머리라는 뜻인데 이 자손의 숫자가 666이에요. 전부 반역과 관련돼 있고 사탄하고 연결돼 있는 그런 뜻들이 들어가요. 또 어때요? 숫자. 유다 이스카리옷은요, 예수님을 한 번도 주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성경에. 주라고 안 불렀어요. 뭐라고 불렀냐? 선생이라고, 선생. 그게 요한복음 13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13. 그렇죠? 반역의 숫자. 좋지 않은 숫자. 그렇죠? 서양에서는 13일의 금요일, 뭔가 좀 불길한 그런 표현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 구절 중에서 주로 13이 들어간 곳은 짐승, 용, 거짓 선지자고 주로 관련돼 있어요. 여러분 1달러짜리 뒷면에 보면 오른쪽 독수리 왼쪽 발톱에, 그렇죠? 13개 화살이 있어요. 오른쪽 발톱에 13개의 이파리가 있고 독수리 머리 위에 13개 별이 있고 가슴에 13개 가로줄무늬가 있고 왼쪽 그림에는 13층의 피라미드가 있어요. 전부 13이에요, 13.
달러를 만들 때 처음에 이 프리메이슨이 뭔가 연결이 돼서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력을 행사해서 이런 것들을 집어넣은 거예요. 자, 짐승의 표 계속 우리가 정리하면 카톨릭이라는 말이 catholic이거든요. Cat, 고양이에게 전적으로 드려진 사람들이 로마 카톨릭이에요. 말을 풀어서 보면 holic이라는 말이 무엇무엇에게 전적으로 드려진 이라는 말이거든요. 고양이에게 드려진. 표범. 네, 그렇죠? 그게 전부 사탄, 적그리스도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모양들이. 고양이 과잖아요. 적그리스도는 바로 로마 카톨릭에서 나올 것이라고 봐요. 로마 카톨릭을 관장할 것이고. 여러분, 검은 연기, 교황이 선출되면 검은 연기가 나오잖아요. 그 교황 뽑을 때. 함족의 땅 아프리카 검은 대륙이고, 함의 모든 자손도 전부 적도 주변에 몰려있고 까만 것하고 다 연결돼 있고. 여러분, 이제 성도들이 휴거가 끝나고 나면 적그리스도가 진짜 등장을 합니다. 활 쏘는 자의 손을 하고 두 손가락을 들어 올린 모양을 하고 등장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도 그러겠죠. 와, 환영하면서 막 손가락을 이렇게 하겠죠. 적그리스도는 화평을 너에게 주노라 하면서 등장을 할 겁니다. 화평 이야기하고 평화 이야기. 야, 내가 너희들 평화 줄게 할 거라고요. 속이는 거죠. 그리고 대환란을 맞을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인들 없고. 그러면 뭐예요? 이제 짐승의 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계시록 13장에 보면 짐승의 표 받아요. 작은 자나 큰 자, 부자나 가난한 자, 자유자나 종이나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숫자를 지닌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합니다. 저 그래서 얼마나 환영을 받겠어요. 근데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이제 평화를 기대하는데 나중에 이제 질려버리죠. 무서운 모습이죠. 완전히 돌변하죠. 짐승의 표 안 받으면 아무거나 사지도 못해요. 사고 팔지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모든 행동에 제약을 받게 돼요. 거주, 이동, 뭐 하는 거, 뭘 사는 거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짐승의 표가 없습니다. 근데 죽더라도 대환란 때 짐승의 표를 받으면 안 돼요. 받으면 바로 불못으로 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계시록 14장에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짐승과 그의 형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표를 자기 손이나 이마에 받는다면 불과 유황으로 고통을 받게 된다. 밤낮으로 쉼을 얻지 못하게 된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미리 경고해 줍니다. 지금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거부하고 말을 안 듣고 있다가 대환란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런 말을 들었던 사람은 그나마 짐승의 표 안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받으면 끝이에요, 그냥. 받으면 끝이에요. 그때는 행위로 구원받기 때문에 믿음만이 아니라. 그때서야 난 예수님 믿을래요, 마음으로. 혼자 영접기도 수백 번, 천번, 만번 하고. 근데 짐승의 표 받으면 바로 불못으로 가는 거예요. 자, 요즘에 짐승의 표라고 불리는 게 굉장히 많아요. 666이 아닌가 이것이 뭐. 그런 말이 많아요. 궁금해하고 사람들. 제가 정리를 해드리려고. 바코드도 막 그런 거라 그랬고, 뭐 베리칩이 그런 거라 그러고, 요즘에는 백신이 뭐 코로나 백신이 666이래. 아니에요. 여러분, 짐승의 표라고 불리는 게 많은데 성도들의 휴거가 일어나고 끝나고 나야 그 다음에 짐승의 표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짐승의 표가 등장할 수가 없어요. 가고 나면 이제 진짜 짐승의 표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을 향해 가는 모든 기술적인 부분이겠죠, 그런 게. 근데 짐승의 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승의 표 나 받으면 안 돼. 막 어떤 분들은 막 이 짐승의 표 666표 받으면 뭐 지옥 간다 그러면서 피켓 들고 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시내 나가면. 근데 지금은 그거 전할 때가 아니죠. 근데 지금 세계에서요, 사용되는 숫자 중에서 666이라고 엄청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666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 666 아무 의미 없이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게 되도록 계속해서 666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쓰고 있습니다. 러크만 주석성경 부록 37번에 보면 이렇게 사용되는 부분, 짐승의 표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뽑아놨어요. 세계 은행 코드가 666이고, 뭐 국세청에 관련된 부여한 숫자, 뭐 숫자 이게 전부 666이 엄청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기 기록을 해놓고 있어요. 참고로 여러분이 나중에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666을 쓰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지금 구원받아라. 짐승의 표가 이렇고 대환란이 이렇고 무섭고 표 받으면 그냥 지옥에 가는 거고, 대환란에 들어가서 이거 안 받으려고 기를 쓰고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다가 순교당하고 이렇게 믿으려고 하지 말고 지금 구원받아.
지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는 겁니다. 대환란이 오기 전에. 그게 계시록의 기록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는 초청을 하고 있잖아요. 오라고. 그렇죠? 이리 오라, 내가 너에게 신부인 어린 양의 아내를 보여주리라 쫙 하면서 초청하는 거예요. 오라, 듣는 자도 오라, 목마른 자도 오라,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생명수를 값없이 마시게 해주겠다. 생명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으라 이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대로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다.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반드시 내가 속히 오리라. 아멘 그라옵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고백을 하면서 살다가 주님 맞고 공중으로 올라가라는 겁니다. 짐승의 표는 대환란 때 반드시 옵니다. 그걸 준비해 가고 있는 세상의 모습들은 과정입니다. 근데 정작 그 표 안 받아야 된다고 거기에 뭐 무서워하지 말고 지금은 뭐예요? 그냥 복음 전해야 될 때라. 그걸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오늘 참고로 짐승의 표 그런 불리우는 것들이 많지만 그것에 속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 현재 해야 될 일들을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짐승의 표 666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저희들 그러한 부분들을 두려움 가운데서 맞지 않아야 되겠다고 두려움 가운데 떨 것이 아니라 이제 오히려 저희들이 해야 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대환란 때 참으로 무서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들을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함으로 지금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아야 한다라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성경 공부 저희들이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